네, 오늘은 역대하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성전을 정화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사건이 역대하 이십구 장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는 삼십 장은 이제 멈춰진 유월절 절기를 다시 지키고 회복시키는 내용입니다. 유월절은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를 얻고 가나안으로 가게 되는 출애굽 사건의 시간을 기억하며 종에서 자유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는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기억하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이 멈춰진 유월절 절기를 다시 시작하게 합니다. 그런데 유월절은 첫째 달 십사 일부터 시작해야 되는데요. 시간적으로 그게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둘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기로 합니다. 민수기 구 장 십일 절을 보면 원래 일월 십사 일이 유월절이지만 그때 내가 부정한 상태여서 하나님의 전으로 가지 못하거나 먼 곳에 갔다가 돌아오지 못할 때 두 번째 유월절 이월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거든요. 히스기야가 성전을 정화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이 사건들 속에 있었기 때문에 온전히 성결하지 못했고 또 온 회중들이 다 모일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역시나 이 똑같은 이유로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려고 결심을 합니다. 자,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 이 왕국의 사람들만 유월절 절기를 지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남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앗수르에게 멸망했지만 북이스라엘 땅에 여전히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다 유월절의 절기를 지키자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 오 절 앞부분을 보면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브엘세바에서 단까지라는 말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합친 다윗이 통일왕국을 통치할 때 이스라엘 전역을 의미할 때 이 브엘세바와 브엘세바에서 단까지라고 표현하거든요. 자, 그 이스라엘 전역에 이제 유월절을 지키자고 어, 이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써서 보내는 것입니다. 자, 이 메시지를 들고 가는 사람을 육 절에 보면 보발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육 절의 시작이 이렇습니다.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자, 그 내용이 뭐냐면 유월절을 지키자 이건데 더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어, 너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무너지고 멸망했지만 다시 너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도 너에게 돌아오실 것이고 너희를 회복시키실 것이다. 이 내용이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내용이에요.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우리가 다시 회복되어야 해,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유월절 절기를 지키자, 이 말이거든요. 그렇게 보발꾼들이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 온 이 성읍을 다 다니며 이 왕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보발꾼들이 온 땅을 다니며 왕의 메시지를 전할 때 반응이 어땠을까요? 자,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아멘. 자, 보발꾼들이 왕의 메시지를 들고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며 어, 이렇게 메시지를 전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반응이 뭐냐면 그들을 조롱하고 비웃었다는 거예요. 각 성읍을 다니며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메시지를 전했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조롱과 비웃음과 비난이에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 감사한 일은 십일 절이에요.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자, 모든 그 성읍을 다니면서 할 때 그 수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고 비난했는데요. 하지만 그 중에 몇 사람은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돌아오라는 회복의 메시지를 들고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는 이 보발꾼들의 그 모습 속에 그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는 그 상황 속에 또 그 가운데서도 소수의 몇 사람은 주님께로 돌아오는 이 이야기, 이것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사실 너무나 감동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저만 감동적인 건 아니죠? 우리 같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비난과 조롱 속에 또 비웃음 속에 그들은 끝까지 왕의 편지를 전했어요. 돌아오라고. 근데 그 중에 몇 사람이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발걸음은 그 몇 사람을 위한 그 비난과 조롱을 감수하는 발걸음이었던 거예요. 그 몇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모두가 돌아오지 않고 많은 이들이 조롱했지만 그 몇 사람을 위한 발걸음이었던 거예요. 이 보발꾼들은 어찌 보면 전도자들의 발걸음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걸음이요. 비난과 조롱과 비웃음 속에서도 그들이 이스라엘 전역에 복음을 전했던 것은 그 중에 겸손하게 하나님께 돌아올 몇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잖아요. 전도자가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앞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할 때, 그게 너희를 회복시키고 사는 길이라고 할 때, 수많은 사람이 조롱하고 비난하고 비웃을 때 그 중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혼이 돌아오는 그 몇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전도자는 또 나가는 것이거든요. 이 보발꾼들의 발걸음은 전도자의 발걸음과 같고요. 이 전도자의 발걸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인 것입니다. 조롱하고 비웃는 중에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그 몇 사람을 위해 우리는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에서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또 수많은 선교사님들은 열방으로 나아가 보발꾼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그 반응들 속에서도 돌아올 영혼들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왕의 편지를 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롱하는 사람들, 비웃는 사람들, 비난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였던 그 당시 보발꾼들이 그 대다수의 조롱과 비난과 비웃음만을 생각했다면 그 발걸음은 가다가 멈춰졌을지 모릅니다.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도 세상을 우리를, 세상이 우리를 얼마나 좋아해 주느냐, 조롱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우리를 응원해 주느냐, 이것만 생각한다면 우리의 발걸음은 멈춰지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올 그 몇 사람이 있을 그 기대감 때문에 왕의 편지를 들고 전 이스라엘을 다녔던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때로는 비난도 있고요, 조롱의 소리도 있어요. 비웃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올 그 우리가 알지 못하는 몇 사람을 위해 우리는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보발꾼의 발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는 그 왕의 편지를 들고 이스라엘을 다녔던 이 보발꾼처럼 오늘 하루의 삶, 아니 여러분의 인생의 삶 속에 전도자의 삶이 되어서 돌아올 그 몇 사람을 위해 기꺼이 우리가 밟을 수 있는 땅들을 밟으며 주의 복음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